브롤토크 요약, 신규 브롤러 핑크스, 루미 등장, 신규 경쟁전 프로패스 등장, 신규 업그레이드 프로스킨 등장, 신규 12개 하이퍼차지 등장, 칼, 맨디, 행크, 보, 비, 메그, 미스터피, 버스터, 체스터, 룰라, 그롬, 샘.
It's Brawl Talk! Time Controlling Brawler, a brand new rank system, the second brawler of the Medieval Manor Trio, 12 hypercharges, changes to gadgets, and more!
자, 첫 번째 신규 브롤러 핑크스가 있는데 핑크스보다는 저는 여러분께 다음 신규 브롤러 루미를 추천해드려요. 루미를 왜 추천해드리냐면은 루미의 능력이 약간 차이가 있는데, 자, 루미가 철퇴를 갖고 던지는데 다시 돌아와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공격이죠? 칼이랑 느낌이 비슷한데 이거는 약간 철퇴가 두 개가 나가. 두 개가 연속으로 나가기 때문에 칼보다는 좀 더 좋아 보이죠? 그리고 폭발적인 비트가 있는데 바닥을 세 번 내리친대. 그러면은 이게 정확히 그 브롤러에게 가서 연타를 공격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이게 상당히 되게 좋아 보여요. 그리고 뭐 발이 꽁꽁꽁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거는 그 다수의 할 수 있는 뭐 5대5 브롤볼 이런 거라든지 브롤볼이라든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신규 브롤러 중에서 사실 거면, 이왕 사실 거면 루미 브롤러를 추천드립니다. 자, 두 번째 내용은 자, 신규 하이퍼차지 12개인데, 자, 칼에 불꽃 회전 있고, 그 다음에 맨디는 이제 특수공격이 3개로 나간대. 미쳤어, 미쳤어. 맨디, 아우, 맨디 떡상했다, 떡상. 자, 행크, 그 다음에 보, 그 다음에 비. 아, 비는 솔직히 좀 더 떡상할 필요가 있는데 하이퍼차지 좀 안타깝습니다. 자, 메그도 있고, 그 다음에 미스터 피요. 그 다음에 버스터, 그 다음에 체스터, 그 다음에 룰라, 그 다음에 그롬. 자, 그롬도 좋은 것 같아. 그롬이 한 번 던지면 우리 십자였잖아요. 근데 X자로 던진대. 이거 좋은 것 같아. 그롬도 이것도 떡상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 쌤. 자, 경쟁전이 새로운 시스템으로 바뀌는데 브롤패스랑 비슷한 프로패스가 도입된대요. 자, 똑같이 무료, 유료 이런 게 있어요. 그 다음에 랭크를 올리거나 e스포츠 방송을 시청하면 된대요. 야, e스포츠 신청할 시간 있어? 그럼 뭐 보면 좋은 거고. 그 다음에 브롤패스 보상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스타드롭, 경쟁전 스타드롭, 뭐 여러 개, 뭐 희귀 스킨, 뭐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업그레이드 희귀 스킨이다. 자, 업그레이드 프로 스킨이 있는데 이게 저는 제 생각에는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이 업그레이드 스킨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만약에 이게 얻기 힘들고 그 다음에 유료로 구입해야 된다. 앞으로 지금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유료로 진행된다면은 이것 좀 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좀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이 체제가 경쟁전뿐만 아니라 일반 업그레이드 스킨으로도 나올 것 같거든요. 제 예상은. 이렇게 한번 진행되면은 안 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돈 쓰란 얘기잖아요. 그래서 돈 있으신 분들은 사도 좋겠지만은 아, 이렇게 업그레이드 스킨이 한번 풀려버린다, 그냥 일반에. 그러면은 아, 좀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나머지 뭐 좋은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여러분 좋은 시즌 되시기 바랍니다.